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 월요일 장 마감 리뷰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저녁 여덟 시 이십사 분 지나고 있고요. 나스닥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우리 야간 선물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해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 어, 뭐 그동안에 단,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상당히 컸었는데 오늘은 조금, 어, 변동성을 축소하는 모습, 오늘 변동성 지수도, 어, 소폭 내려와서 어, 이십사 점 사구, 어, 약 칠 점 칠 퍼센트 정도 내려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그래도 아직까지는 제가 이십을 기준으로 위에서 놓을 때는 변동성 자체가 크고 언제든지 진폭이, 어, 다시 크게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십 언더로 충분히 내려앉을 때까지는 좀 주의를, 진폭에 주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사실 오늘도 변동성이 없게 느껴지지만, 어, 진폭 자체는 평소보다 높은 편이었습니다. 예, 과거에 그 이번에 변동성 장세가 시작되기 전에, 어, 흐름과 비교를 하면은, 어, 아, 오늘도 진폭이 꽤나 높게 나온 겁니다. 자, 일단 개장 전 체크 사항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개장 전 체크사항, 야, 야간 선물 종가는 삼백오십사 점 공오로 끝이 났었고요. 그래서 시초는 오랜만에 갭 없이, 어, 갭 상승이나 갭 하락이 크게 나타나지 않고, 어, 출발했습니다. 장중 진폭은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사 점 팔오 포인트로 평소보다 높은 변동성이지만 최근 큰 변동성 장세에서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없게 느껴졌습니다. 어, 오전장 잠깐 올라가고 그 이후로는 계속 일자 형태로, 어, 지루한 흐름이, 어, 이어졌죠. 팔월 일일 이후로 장중 자, 진폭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위클리 옵션 월요일 만기일이었습니다. 개인 양매수 베팅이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되면서 변동성을 축소시켰고요. 자연스럽게, 어, 자연스럽게 개인들의, 어, 양매수했던 옵션이, 어, 녹는 과정이 진행이 되었죠. 오늘 유난히 프리가 좀 일찍 빠진 편이었는데 위클리 옵션이, 어, 개인들이 끝까지 양매수를 하는 조건과, 어, 딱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특히나 오늘 일본은 휴장이었고요. 어, 산의 날이라는데, 어, 뭐 일본은 칠월 달에 바다의 날도 있고, 어, 팔월에 산의 날도 있고 산 바다를 챙기는 그런, 어, 모습을 알 수 있었고요. 자, 일본 휴장이었고 이번 주 미국 피피아이, 어, 씨피아이 발표 일정이 있습니다. 즉 뭐예요? 어, 일, 최근에 증시의 변동성이 일본발이었던 것을 고려한다면 일본 휴장인 가운데 변동성이 축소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중요 지표 일, 일정, 특히 인플레이션 지표 일정 앞두고, 어, 관망세가 좀 두드러진 하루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에는, 어, 변동성이 컸던 팔월 옵션물 만기일이기 때문에 어, 그것 또한 변동성을 어, 뭐 이거는 키우는 요소가 될 수 있지만 청산 과정을 앞두고 좀 눈치 보기 장세가 오늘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외국인 선물 매수 여부를 체크를 해야 했고요. 어, 결국 오전 사천억 정도 매수 후에 장 종료 시에 천억 정도 어, 매도로 되돌리면서 마감했습니다. 어, 끝내 오늘도 매수세를 유지하지 못하는, 유지하지 않는 외국인이었고요. 참 지독하게나마 요 외국인들이 어, 우리 시장을 계속 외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요즘, 어, 시장 한번 떨어졌다고 해서 함부로 받아내는 모습은 좀 삼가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계속 어, 갖고 있고요. 어, 충분히 외국인들이 돌아올 때까지, 어, 들어와서 안착해줄 때까지는 어, 조금 지켜보자 주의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좀 뭐 늦으면 어때요? 그죠? 하루, 하루, 어, 늦으면, 어, 뭐 늦는 대로, 어, 그때 가서 대응을 하면 되는 거고요. 안전이 더 중요할 것 같다라는 그런 의견입니다. 뱅크웨어 글로벌 종목이 코스닥에 상장했고요. 공모가는 만 육천 원 대비 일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한 만 오천칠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장중 최고가는 만 구천팔백 원을 찍었고 이십삼 점 칠오 퍼센트 상승했었네요. 자, 이제 미국도 간단히 살펴보고 우리 장으로 다시 넘어가 볼게요. 페드워치에서 지금 어떤 데이터가 나오고 있는지 한번, 어, 봤더니, 어, 구월 달에 금리 인하는 하는데 백 퍼센트 확률로 인하는 하는데 얼마나 인하할 것인가를 두고 지금 팽팽한, 어, 접전이 벌어지고 있죠. 거의 오 대 오에 가깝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게 구월 달에 한 방에 빅스텝으로 인하할 것이다. 사, 사십팔 점 오 퍼센트. 어, 구월 달에는, 어, 한 단계만 이십오 비피 인하할 것이다가 오십일 점 오 퍼센트. 예, 두 개 합치면 거의 오 대 오를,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오 대 오로 비슷하게, 어, 지금, 어, 진정된 그런 상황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해외 선물 특정 증권사 표본 우리나라 개인들의, 어, 미결제 포지션 보면은 그것 또한 오 대 오로 지금 비슷하게 또 매수와 매도가 중립으로 지금 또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그럴 정도로 지금, 어, 상승이냐 추가 하락이냐를 두고, 어, 치열한 그런 구간을 우리 증시뿐만 아니라, 어, 글로벌 증시가 다 비슷하게 지금, 음, 두고 있다. 뭐 금리 전망도 마찬가지고요. 어, 구월 금리 인하 전망은 이제 이십오 비피냐 오십 비피냐 이제 오 대 오 수준이고, 금융시장 불안으로 구월 오십 비피 인하론이 살짝 사그러들기는 했어요. 그래서 여전히 가능성이 충분히 높은 상태로 보여집니다. 빅스텝 인하가 현실화되면 경기 둔화 인식이 그만큼 강해져서 시장 출렁임이 추가적으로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지 않길래 두 번이나 한 번에 금리 인하를 해야 되나 싶은 거죠. 시장은 그렇게 인식하면서, 어, 조금 다시 또 충격에 빠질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만, 계속되는, 어, 예고, 어, 오십 비피 인하할 수도 있어, 이런 확률을 계속 높인 상태를 유지하다 보면 그 충격 파동은 조금 줄어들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빅스텝을 하게 되면, 어, 적지 않은, 어, 파장이 좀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감이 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세 차례의 에프오엠씨에서 백 비피의 금리 인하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셸 보우먼 이사의 어, 발언이 있었죠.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지만 현재 추세가 유지된다면 이 퍼센트 목표를 향해 갈 수 있고 점진적으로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 예, 최대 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연준의 두 가지 책무 중에서 인플레이션 위험이 고용 환경 위험보다는 크기 때문에 물가를 잡는 데 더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당선하게 된다면 당선되게 된다면 미중 갈등이 더 심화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어, 데이터가 있습니다. 의견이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당선되면 중국산 제품에 대해 관세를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인상하겠다고 발언했었죠. 이게 실제로 현실화가 되면 이미 취약해져 있는 중국 경제는 십이 개월 후 경제 성장률 기준으로 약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할 우려가 어, 있다라고 합니다. 예, 중국은 위안화 평가절하, 미국에 맞서서 보복 대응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뭐 최근에는 뭐 인도 시장 등이 이제 중국산을 약간 기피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대체 시다, 대체 시장을 확대해야 되는데, 어, 그게 이제 아프리카가 거론되고 있죠. 아프리카 시장 등 대체 시장 확대로, 어, 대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우리 시장으로 넘어와서 오늘 우리 시장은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어, 월요일 위클리 옵션 만기일 시간대별, 어, 만기일 이동 추정 범위는 오늘 추정하지 않았고요. 추정되지도 않았습니다. 개인들의 콜풋 매수세도 그리 크지 않았을 뿐더러 어, 행사가가 넓게 평소보다 분포돼 있어서 특정 행사가 기준으로 뭔가 큰 거래가 나타나지 않았고, 개인들의 매수가 특정 행사가 기준으로 커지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당연히 자연스럽게, 어, 금융투자 기관의, 어, 매도도, 어, 적을 수밖에 없죠. 매도가 적은 만큼 문을 닫는 일이 어, 생기지 않았습니다. 예, 매도가 특정 행사가에 많이 있어야 그 자리는 절대적으로 지켜져야 되는 자리로 인식되며 문을 닫을 수 있는데, 그래서 범위가, 이동 범위가 제한적으로 나오게 되는데, 어, 설령 이동 범위가 이렇게 제한적인 움직임을 보였다고 해도 평소의 기준에는 부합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걸 추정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위클리 옵션 오후는 이제 오후로 갈수록 삼백오십오 등가를 기준으로 콜옵션이나 풋옵션이냐 등가 싸움을 했는데요. 오전에 굉장히 프리가 많이 먼저 떨어졌고 오후에는 이제 이미 다 떨어졌기 때문에 등가 싸움을 해주는, 어, 식으로 시장이 움직이다가 뭐 종가나 돼서야 조금 뭐 움직이나 싶을 정도로 거의, 어, 등가 기준으로 움직임은 크지 않고, 어, 상당히 어, 둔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위클리 옵션 만기일 종가 결제 싸움은 삼백오십사 점 구공에서 동시호가에 진입했고요. 코스피 백이 삼백오십오 점 육일로 약간 상승하면서 종료되었고요. 마지막에, 어, 제가 오후 두 시 사십 분 넘어서 파생반에 어, 금융투자가 다소 콜옵션 쪽으로 조금 들어가는 게 보인다. 그러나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뭐 메리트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풀어드렸는데, 어, 실제로도 금융투자는 어, 그 이후로도 조금은 더 이제 콜옵션 쪽으로 늘리는 모습은 나타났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삼성전자를 좀 끌어올리면서 코스피 이백이 어, 동시호가 진입된 것보다 영 점 칠일 포인트 높게 끝나면서 콜옵션에서 영 점 삼칠에서 어 이제 위클리 삼백오십오 콜옵션이 영 점 삼칠로 진입했는데 영 점 육일로 끝이 났고요. 그 다음에 위클리 풋옵션 삼백오십오가 영 점 삼사에서 진입하고 어, 제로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 파생방분 중에 한 분께서 이렇게 어, 베팅한 내역을 보내주셨는데 어, 계산해 보니까 어, 백만 원 선 정도 이렇게 어, 종가 베팅 삼백오십오, 어, 삼백오십오 어, 위클리 옵션 콜, 콜옵션에다가 어, 종가 베팅을 했는데 영 점 사삼에 어, 백만 원 정도 베팅해서 이제 결제가가 영 점 육일로 끝났기 때문에 어, 총 수익금이 한 사십오만 원 수익이 되는 것으로 어, 보입니다. 그래서 작은 수익이지, 어, 뭐 이렇게 슬쩍 열 개 베팅해가지고 백만 원 정도 베팅해서 사십오만 원, 어, 뭐 작다면 작고 되게 크다면 크죠. 뭐 순식간에 베팅해가지고 한 십 분 동시호가 시간 동안에 사십오만 원, 백만 원 투입해서 사십오만 원, 이게 결코 작은 게 아닌데요. 그죠? 어, 뭐 십 분 동안에 수익률이 사십오 퍼센트인 거니까, 물론 이런 것들은 큰 베팅은 하지 못하지만 어쨌든, 어, 소액 베팅에서 나오는 가장, 어, 가성비가 좋은 움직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마지막에, 어, 자, 베팅 어느 쪽으로 조금 기우는지를 보고 조금씩 이제 수입하다 보면은 그래도 오 대 오 정도의 수준보다는 조금 더 확률이 나오기도 합니다. 물론 뭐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까지 확대되기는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적어도 육 대 사 정도만 돼도, 예, 이길 때가 더 많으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게 또 종가 싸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 그냥 까, 그, 그 동전 세우기, 어, 둘 다 꽝 되는 형태도 많이 나오니까 어느 쪽으로 힘이 조금 진행된다 싶을 때만 공략을 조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만기 종가 싸움은요. 종가 베팅은. 자, 위클리 옵션 만기 결과 추정, 기실현 포함된 결과 추정입니다. 외국인들은 이십오억 수익 봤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개인들은 삼십사억 손실 봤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는 오억 수익 봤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자, 장중 체크포인트 중에서 이제 현물부터 이제 살펴볼게요. 강세, 현물 강세 테마는 오늘 전기차 화재 관련주로 이닉스, 삼기이브이, 그리드위즈, 아이에이, 나노팀 등이 있었고요. 어게인 이천이십 년을 시도하는 코로나 테마주들이, 어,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신풍제약과 셀리드 등이 움직였고요. 뭐 대마로 오성첨단 소재가 움직이기도 했네요. 나머지는 개별주들이 많이 있었고요. 장 초반 삼성전자의 개인 호가 개입은 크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장 후반으로 갈수록 개인의 하단 매수 주문이 증가했고요. 삼성전자가 이렇게 호가가 있으면 개인들이 하단에 어 이제 매수 주문이 오후장 들어서 증가했고 매도 주문도 상단에 오후장 들어서 증가했습니다. 오전장에는 개인들이 크게 개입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저, 결국에는 종가까지 개인들에게 원하는 가격에 매수든 매도든 체결, 체결을 시켜주지 않고 일 퍼센트 상승 정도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외국인 선물은 신규 매도 플러스 환매수 조합이 우위였고요. 금융투자 선물은 어, 신규 매도 플러스 환매수가 우위였습니다. 자, 공통적인 사항이 뭐죠? 오늘 외국인과 금융투자 모두 매도는 신규 매도였다라는 거죠. 신규적으로 매도 포지션, 그리고 기존의 매도는 환매수 포지션을 모두 공통적으로 잡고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금융투자는 다소 장중에 신규 매도가 많았으나 종가에는, 종가에는 그걸 다 덮, 어, 버, 다 원래 처리하고 끝났고요. 외국인은 장중에 이제 환매수가 더 많았으나, 자, 외국인은 환매수가 더 많았으나 장중에 이거를 다 없애고 끝났고, 금융투자는 신규 매도가 더 많았으나 이걸 다 없애고 끝났다라는 겁니다. 미결은 이제 장중에 미결, 어, 상승은 금융투자의, 어, 선물 신규 매도로서 확대됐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 그리고 두 시 사십오 분에서 사십육 분 사이에 코스피 선물의 대량 물량 교환 거래, 교환 거래가 좀 포착이 됐어요. 자, 거래량을 이렇게 높게 높-, 보면은 요때, 어, 요거죠. 두 시 사십오 분에서 사십육 분 사이에, 어, 대량 거래가 요렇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때요? 금융투자가 외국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가져간 것으로 포착됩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거기서 관리되면서 끝이 났죠. 거래량은, 어, 이런 것들은 일단 속이지 않고 이제 받아낸 상태에서 그 위로 끝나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보시면 기술적으로 제가 파생반에 올려드렸던 상단 라인과, 어, 뭐 중단, 하단 라인 이렇게 보시면, 어, 뭐 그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오늘 일 차 상, 이 차 상단으로 이제 삼백오십칠 점 육부터 시작되는 라인을 그어드렸는데, 결국에 오늘, 어, 고가는 삼백오십칠 점 사공으로 좀 조금 못 미쳐서 갔지만 어쨌든 제한적인 상태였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막혔던 자리, 기본적으로 저항 막혔던 거 뚫은 자리를 계속 지지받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어, 저항이 뚫리면 지지 역할을 일단은 하고요. 지지가 이탈되면 저항 역할을 일단은 하기 때문에 그 상황이 반복되는지 어떻게 힘이 실리는지는 반드시 체크해보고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너무 기본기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아침에 이렇게 달릴 때, 어, 원웨이라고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어, 뭔가 개운하지 않은 모습, 뭐 개운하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는데 외국인들의 수급이, 어, 시원치 않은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계속 어필, 언급드렸죠. 그런 관점으로 오늘 시장의 움직임 대비 외국인들이 잘 못 따라오는 것 같은데, 어, 그 뒤로 외국인들이 늘리기 시작했죠. 그런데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늘리는 동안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선물 매수를 늘리는 동안에 무슨 행동이 나왔죠? 여기 보시면, 어, 지수가 어떻게 됐어요? 외국인들이 갈색선 이렇게 늘리는 동안에 지수는 어떻게 됐습니까? 지수의 움직임은 횡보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외국인은 비싸게 사줄 생각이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어떻다고요? 환매수라고요. 자, 환매수. 환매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환매수, 숏 커버링을 동반한 정말 강하게 위로 땡기는 환매수, 즉 숏커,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숏 커버링이라는 환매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 포지션을 단순히 그냥, 어, 차익하거나 정리하는 포지션을 축소하는 포지션 축소, 단순 포지션 축소 환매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가지의 경우는 두 가지 경우는 흐름이 전혀 상반되게 나타납니다. 숏 커버링, 정말 급해서 매수하는 겁니다. 내가 매도 포지션을 갖고 있는데 이제 정말 빨리 청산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아. 너무 갑자기 급하게 상승할 것 같아서 어, 이거 매도 포지션을 어, 빨리 청산하지 않으면, 매도 자체는 손실을 무한대로, 이론상 무한대를 갖고 있습니다. 매수와 다르게 항상 매수 포지션은 마이너스 백 퍼센트가 끝이에요. 하지만 매도 포지션은 마이너스 백 퍼센트를 넘어서 마이너스 이백 퍼센트, 마이너스 삼백 퍼센트, 마이너스 오백, 마이너스 천, 이론상 무한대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은 흐름이 바뀌면 빨리 끊어내는 게 이득입니다. 급해진다라는 거예요, 매수에 비해서. 매도 포지션은 마음이 급해지기 때문에 숏 커버링을 해야 될 때는 위로 적극적으로 막 시장가로 매수를 땡기면서 나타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과거에 공매도가 전 종목에 있었을 때 십오 퍼센트 시절에 점상 랠리가 많이 나올 수 있었고요. 연속 상승 랠리도 많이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공매도 포지션이 빨리, 어, 하루라도 더 빨리, 잠시라도 더 빨리, 누구보다 더 빨리 매수로 빨리 갚아줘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위로 막 땡겨서 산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러나 오늘은 어땠어요? 분명히 외국인들은 선물을 매수하고 있는데 시장은 정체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 오늘 one-way가 아니다. 오늘 one-way가 아니고, 어, 시장은 시장은 주춤주춤 거릴 테니까 외국인들의 선물 매수가 얼마나 더 확대되는지를 계속 봐야 되겠고 어떤 식으로 매수하는지를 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포지션을 축소하는, 기존에 갖고 있던 매도 포지션을 줄이는 방향에 하방 경직이 생기는 매수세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제한적이고요. 외국인도 굳이 위로 당겨서 살 필요가 없으면서 아래로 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샀는데 심지어 그것마저도 제가 유지하는지 끝까지 지켜보자고 오전에 말씀드렸죠. 사천억을 샀지만 외국인들이 요즘 보인, 어, 행태는, 요즘 보인 행동은 이걸 끝까지 매수해줄지 장담할 수 없다. 그래서 끝까지 종가까지 외국인들이 매수를 유지해서 끝내는지를 봐야 되는데, 어, 돌아설 수 있기 때문에 역시나 오늘도 외국인들은 매수를 유지하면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최고가 대비 오천억 이상 매도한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은 아직은 우리 시장을 저점으로 판단하는 것 같지는 않다. 그러나 저점으로 판단될 것 같으면 위에서라도 적극적으로 대량 매수를 유지해 줄 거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그런 판단에 오늘 만약에 장 초반에 어 시장 좋은데 달리는데 오늘 one-way다, 오케이 매수하자 라고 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반드시 이런 관점들을 복귀해 보시기 바랍니다. 외국인들은 그렇게 쉽게, 어, 우리한테, 어, 매수, 매수처럼 보이게 유도하지 않습니다. 정말 외국인들은 우리한테 매도로 들어가게 만든 다음에 매수로 넘어가는 경향이 강합니다. 너무 이렇게 쉬운 상태에서, 어, 그냥 달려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어쨌든 그 시간대에 서로 물량 교환 거래가 일어났는데 외국인은 여기 두 시 사십오 분경에 어, 외국인 오늘 환매수하던 물량을 약 일천억 정도 축소를 했고요. 금융투자는 환매수를 약 천오백억 정도 늘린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거기서 서로 교환이 일어났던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제 종가로 가, 넘어가서 마지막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이 또 종가에 신규 매도를 늘리면서 선물을 매도 전환시키면서 끝냈고요. 장중 최고 사천억대에서 일천억 선 매도로 돌려놓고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종합적으로 단타를 치고 끝냈고요. 외국인은 롤오버 포함 누적 선물 추정치는 약 일조 원 매도로 이제 보입니다. 투신은 종가에 신규 매수를 약 천이백억 선을 했는데 요게 보시면 투신이 한 사백육십육억 매수니까 어 별로 크게 뭐 아무것도 안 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종가 투신을 보니까 이렇게 주황색 바도 올라와 있고 보라색 바도 이렇게 크게 올라와 있는 모습이 보이죠. 어, 이거는 종가에 투신이 양쪽으로 신규 매수도 했고 신규 매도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합쳐보니까 한 사백억 이렇게 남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가 약 천이백억 선, 신규 매도가 약 팔백억 선 같이 양방향으로 베팅이 같이 일어났기 때문에 서로 베팅이 갈린 모습으로 종료했습니다. 그러면서 총 상쇄되면서 큰 영향이 없는 상태로 끝났습니다. 투신도 한 곳이 아니잖아요. 한 몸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쪽에서는 어떤 투신은 매수 베팅, 어떤 쪽에서는 매도 베팅을 했다는 겁니다. 신규로. 달러 선물은 외국인들이 육천억 정도 매수하며 천삼백칠십 원대 안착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이 그러면은 대체 언제 이게 판단이 되는 거냐, 기술적으로 좀, 어, 좀 언제 확인이 되는 거냐. 기술적으로 반등하는 구간이 좀 남아있기는 해요. 워낙 이게 많이 빠졌어야지. 이게 뭐, 어, 십 퍼센트나 빠졌는데 반등이 없으면 그것 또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십 퍼센트 빠지고 지금 기술적 반등 구간에 있는데 그럼 어디까지 반등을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냐. 너무 아주 약한 경우는 이십삼 점 육 여기서 요 부분에서 제한이 걸리겠죠. 여기 부분에서 이제 끝낼 겁니다. 정말 약했을 때는. 근데 이제 공을 적당히 공을 위에서 떨어뜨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통 튀겼을 때 정말, 어, 힘없이 떨어지는 건 요 정도만 반, 요 정도만 이렇게 튕겨 오를 수도 있고, 일반적으로 한 요 정도 튕겨 올라갈 수 있고, 조금 힘있게 힘껏 내리 꽂았을 때는, 내리 던졌을 때는 더 많이 반등 나올 수도 있겠죠. 증시에서 보통 피보나치 숫자를 대입해 가지고, 어, 정말 반등이 없었을 땐 이십삼 점 육, 그 다음에 삼십팔 점 이, 그 다음 오십, 그 다음 기본 반등 육십일 점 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십삼 점 육과는 다르게 칠십육 점 사까지 완전히 어, 올라오는 경우에는 추세 전환으로 일단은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제가 여기 기준 칠월 십일일 고가와 그 다음에 팔월 오일 저가를 연결한 피보나치를 잡아봤고요. 그 다음에 팔월 일일 여기서 단기적으로 흐름이 꺾인 요 자리와 여기 파-, 어, 팔월 오일을 연결하는 요것도 피보나치를 잡아왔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랬더니 신기한 일이 벌어졌죠. 그 두 개 중에 유의미한, 정말 의미가 있는 자리가 겹치게 됩니다. 어떤 자리일까요? 삼, 여기 이십, 이십삼 점 육은 어차피 비슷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삼팔이와 오십짜리가, 어, 비슷하게 겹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가 지금 오늘, 오늘 여기 빗각 추세대와 걸렸던 자리와 겹치죠. 그래서 당연히 오늘 한 방에 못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티격태격 싸움을 오래 어, 걸었죠. 그래서 여기 저항을 오늘 어, 맞았지만 그렇게 크게 저항력에 어, 돌아서지는 못했습니다. 그냥 아이고 여기서 한번 막내 정도로 오늘 끝났던 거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 삼팔이가 겹치는 지점. 그 다음에 다음 라인 보니까 어때요? 오십과 육일팔이 겹치는 요 지점이 발생하네요. 여기가 대략 한 삼백육십삼 포인트대 정도, 삼백육십삼 점 오 정도 되는데 거기 가기 전에 관문이 있습니다. 요거 이 장대음봉의 시초 라인인 삼백육십 선을 먼저 안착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단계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최고로 반등을 많이 한다 싶으면 여기 육일팔 자리까지는 어, 올라올 수 있지만 이 정도까지 올라오면은 거의 이제 반전 가능성을 또 보이게 되는데, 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또 추세에 만나는 지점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단계적으로 파악을 해야 되고요. 어, 그 이상은 이제 추세가 바뀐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가 바뀌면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다시 원위치 회복되고 V턴 만들고 코로나 때처럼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움직임도 생기겠죠. 그러나 지금 수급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거기까지 갈지에 대한 판단을 지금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든 어, 그건 상관이 없어요. 지금 내가 판단하기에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에 결과가 어떻든 간에 지금 내가 그런, 아, 판단을 함부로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안전부터 챙기고 그 다음 살아있어야 그 다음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외국인 선물 대량 매수세가 종가까지 유지되는지 여부, 뭐 오천억 이상이든 일조 원 이상이든 칠천억 이상이든 어, 어쨌든 외국인들이 그날 샀던 거를 종가까지 그 추세를 유지하는지 여부. 그 다음 프로그램 비차익 연속 매수세 전환. 자, 지금 계속 프로그램들이 프로그램이 매도로 마치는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죠. 비차익 매도. 요게 연속으로 매수로 돌아서는 모습이 같이 포착이 돼야 됩니다. 외국인도 선물 매수해주고 프로그램도 현물, 어, 비차익 매수를 해주고 이런 모습들이 자주 나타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빗각 추세대 돌파 안착, 여기죠. 일단 지금 막힌 요 자리를 돌파해서 안착하는지 여부, 요거는 그냥 여기서 횡보만 하더라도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입니다. 그래서 금방 안착할 수도 있죠. 어, 막히기, 막 막힌다면 여기서 막히는 거고, 두 번째 삼백육십 돌파 안착, 이거는 장대 음봉의 시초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 돌파 안착, 그 다음 여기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네 번째 팔월 일일부터 칠월 십일일 연결 상단 추세, 여기 빗각을 어, 돌파해야 되는 그런 미션, 숙제가 현재 우리 시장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단계적으로 어, 성립되지 않는 한 저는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보수적인 구간은 지금 당장이 아니라 어, 저 일 년 뒤를 바라보는, 일 년 뒤에는 이제 미국 상업용 부동산 만기가 또 있기 때문에 어, 필요시 계속 지금, 그리고 돈 풀었던 것은 언제든 청구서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 청구서와 함께 내년도 미국 상업용 부동산 어, 위기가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좀 보수적으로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지만 그 구간 동안에도 상승 구간은 반드시 몇 차례 존재하게 돼 있습니다. 그 구간에 판단하는 겁니다. 이거를 지금 단타로만 활용을 해야 되는 시장인지 아니면 밑에서 들이받아서 어, 충분한 수익을 어, 노릴 수 있는 시장인지 아직은 코로나 때 사 년 전처럼 아쉽지만 그렇게 행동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 년 전에 코로나 때는 어, 그, 어, 외국인들의 롱 포지션을 포착해서 어, 그때는 강하게 어, 일 년 정도 상승할 수 있을 테니 어, 강하게 어, 돈을 써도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바닥에서. 그러나 지금은 그런 모습이 아직은 제가 근거가 부족하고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어, 어, 의견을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한 그런 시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변동성에 영향을 주는 주요 일정입니다. 일단 월요일, 오늘 월요일 팔월 십일 월요일 위클리 옵션 만기는 지나갔고요. 일본 휴장도 지나갔고요. 미국 소비자 기대 인플레이션 발표가 있습니다. 팔월 십삼일 화요일, 그 월요일보다 더 중요한 미국 소비, 아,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피피아이가 어, 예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화요일보다 더 중요한 수요일 어, 보다 더 중요하게 위클리 옵션 우리 만기일 보내면서 밤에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컨센은 현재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잡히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목요일에 광복절 휴장 한번 하고 미국은 산업생산, 소매 판매, 소매 판매 중요합니다. 소매 판매 지표, 어, 또 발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베르토 무살렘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연설 있고요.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 연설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 마지막 금요일에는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 연설이 예정되어 있고요. 미국은 어, 가장 변동성이 컸던 팔월에 옵션 만기로 어, 마감을 짓는 그런 한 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어, 주 중반에서 후반으로 어, 넘어갈수록 어, 점점 커지는데 그 주 중반에 있는 또 씨피아이, 딱 중간에 있는 씨피아이가 가장 큰 어, 이제 방향성을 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관망하되 이 변동성에 주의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변동성 지수가 잠시 주춤거리지만 언제든지 언제든지 이게 외봉이 아니라 쌍고점으로 향해서 움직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갭을 메우고 완전히 밀려서 밀, 여기 이십 언더로 내려가서 어, 이제 지하실로 이제 뚫고 내려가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변동성은 부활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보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고요. 음, 카페, 네이버 카페에 여러분들의 매매일지가 공유되고 있습니다. 어, 매매일지, 잘하시는 분들의 매매일지를 보시고 어, 함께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어, 내공도 같이 함께 올라갈 수 있, 있고 내 매매일지를 써주시는 분들도 어, 이제 한 번씩 더 생각을 해보게 되니까 내 매매에 대해 복귀를 함, 하게 되니까 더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 어, 네이버 카페 주식파생 박중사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현재 채널명과 동일하니까 어, 검색하셔서 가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활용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독자 정보 공유방 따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신규 구독하신 분들 구독자방에 아직도 안 들어오셨으면 유튜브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상담방으로 문의 주셔서 어, 함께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